우리는 새로운 것을 접할 때 두려움, 걱정, 용기, 욕망 등 많은 감정들을 느끼게 됩니다. 그런 감정을 우리 아가들은 매일 시시각각 느끼고 있습니다. 게다가 매번 새로운 감정들을 말이죠. 안녕하세요, 파파황입니다. 하루가 지나갈 때마다 더더욱 사랑스러워지는 우리 아가들. 맘마를 먹여도 품에서 달래도 아가를 24시간 지켜보아도 울음을 그치지 않는다면, 그렇게 며칠이 계속된다면 부모들은 지쳐버리게 됩니다. 아가들의 시간에서는 다양한 변화를 마주합니다. 바로 세상에 눈을 뜬 순간부터 말이죠. 갑작스럽게 어느 날부터 아가들의 눈에 띄는 변화를 목격한다면 원더윅스 기간이 찾아왔을지도 모릅니다. 아가들은 두 돌이 되기 전까지 무려 10번의 도약과 성장을 하게 됩니다. 이 시기는 아가들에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신체뿐만 아니라 정신도 성장하기 때문이죠. 첫 번째는 4주에서 5주 사이에 일어납니다. 아가들이 세상에 눈을 뜨고 많은 것들을 받아들이기엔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점점 인식을 하기 시작하는 이 시기엔 모든 것이 두렵고 매우 혼란스럽습니다. 그 이후로는 7주에서 9주 감각의 성장으로 눈으로 지각할 수 있게 됩니다. 11주에서 13주 시력이 발달하여 변화를 습득하게 됩니다. 15주에서 19주 변화를 인식하며 새로운 행동을 하게 됩니다. 23주에서 26주 주변 관계를 파악하고 물체 사이의 거리를 이해합니다. 34주에서 37주 관계를 구분 지을 줄 알고 다양한 감각기관의 발달로 만지고 듣고 맛보고 표현하게 됩니다. 42주에서 46주 순서를 이해하기 시작합니다. 51주에서 54주 문제 해결 능력과 목표를 추구할 수 있게 됩니다.
60주에서 64주, 원칙을 세우며 규칙을 만들어 갑니다. 감정 표현이 정확해집니다. 마지막 71주에서 75주는 독립적인 존재를 이해할 수 있으며 본인의 가치관과 규칙 등을 세웁니다. 부모와의 의사소통에 적극적이게 됩니다. 원더윅스 기간이 되면 아가들은 하루종일 울거나 감정 기복이 심하거나 밥을 잘 먹지 못하거나 잠을 잘 못 자게 될지도 모릅니다. 아가들을 사랑하는 부모로서 우리 아가들이 불안해하고 두려워하는 것을 이해하고 공감하며 세상에서 가장 포근한 가슴과 웃는 얼굴로 이 경이로운 순간을 잘 넘겨 이쁘게 성장할 수 있도록 오늘도 부모는 성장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